뭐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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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방금 소리 들렸거든요? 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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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리 찰스 일로와 일로와. 널 위해 준비했어. 안녕 찰스. 난 뿌시라고. 에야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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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꾼 다음에 아유 뜨거워요, 아유 뜨거워요. 자, 오늘 플레이할 게임할랄 게임은요, 바로 새로 나온 신작 공포게임 츄츄찰스. 보니까 이 게임이 괴물기차가 막 뒤에서 따라오는데 이 기차를 막 수리하면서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괴물기차랑 싸워서 이기면 된다는 그런 스토리 같은데 얼마나 무서울진 저도 잘 모릅니다. 무서운 걸 못 보시는 분들은 뒤로 가기 살짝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바로 쉐탄의 열차 탑승. 뿌뿌. 오, 뭐야, 갈매기인가? 이거 좀 바다같이 생겼는데, 아, 누가 통화하고 있네. 내가 감독하던 광산에 일이 생겼지 뭔가. 섬에 엄청난 게 있어. 말 그대로 엄청나지? 그놈을 쓰러뜨릴 수 있는 사람은 바로 당신뿐이야. 어, 어 잠깐만, 그놈? 그놈이 왠지 츄츄찰스 같은데? 오, 뭐야? 아, 맞네. 오, 이게 이게 바로 그 괴물기차구나. 와, 이거 실제로 보면 좀 지릴 것 같은데? 오, 대박. 그래, 찰스라고 부른다네. 맞네. 반은 기차고 반은 지옥에서 온 거대한 거미지. 한동안 그를 죽일 계획을 세웠다네. 아, 이 아저씨가 죽이려고 했었던 거구나, 찰스를. 아, 근데 이 아저씨 뭔가 살짝 불안한데. 어, 잠깐만, 눈, 눈은 깜빡깜빡 안 거리셔. 이분 좀 귀, 귀, 귀신 아니야? 그 괴수가 철도기관사 한 명을 죽였어. 오래된 엔진이 거기 있을 걸세. 아, 꼭대기에 가가지고 차고지에 가란 얘긴가? 오케이, 엔진 찾으러 출발. 아, 근데 아저씨, 아저씨 같이 가자. 아, 아저씨 왜 저만, 아, 저만 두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빠른 거야, 저 아저씨. 같이 가요. 좀 지릴 것 같단 말이에요. 아, 잠깐만, 우사인 볼트셔. 아, 왜 이렇게 빠르셔? 아니, 뭐야 이거. 쫓아갈 수가 없는데? 뭐야, 순식간에 차고지에 도착한 거야? 제길 잠겨있구만. 근데 이럴 줄 알았어. 뭔가 좀 믿음직스럽지가 않아. 길을 따라 작은 판잣집 있는데 거기서 열쇠를 가져와라. 어, 뭐야? 아, 이런 식으로 맵을 킬 수가 있구나. 오, 대박. 아, 지금 내가 있는 게 여기 기차 차고지고 이쪽 가가지고 지금 아, 열쇠를 갖고 와라. 아저씨 저 혼자 버려두고 절대 가면 안 돼요. 알겠죠, 그쵸? 저 추추찰스인지 추파추스인지 무섭, 무섭단 말이야. 는 아니고, 아, 내가 파피플레이타임 몇 판 했는데 수십 판 하고 하는데 이, 이 정도는 무섭지 않습니다 이거. 저기요, 근데 거기 계, 계신가요? 그 안에 추파추스인지 추추찰스인지 그거 있는 거 아니겠죠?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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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서 문을 살짝 호차 호차 하고 딱 들어가면은 안에 안에 아무것도 없고, 그렇지, 나이스 열쇠. 그러면서 삼십육 개 주량 나오고 하면서 오케이 오케이, 빤스런 빤스런 딱 한 다음에 아저씨한테 멋있게, 아, 이지. 너무 쉽네요. 어, 이제 문이 열리는 거야? 오, 문 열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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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저씨 내, 내가 문 열었는데 먼저 들어가시네. 오, 뭐야? 아, 이게 내가 타고 다니는 기차구나. 아, 잠깐만, 근데 기차에 무슨 이상한 피, 피 같은 게 묻어있는, 아니 뭔데 이거? 오, 오, 뒤에 뭐야 이거 총 같은 것도 달렸는데? 아, 그 괴물 기차랑 이미 많은 사람들이 한번 싸웠던 것 같은데. 헤헤헤, 내가 말했던 게 저거야. 오래됐지만 아직 쓸만하지. 아니, 쓸, 쓸만해 보이진 않는데. 아, 내 멋진 기차. 아, 이 기차를 타고 섬을 빠르게 탐색하세요. 아, 그리고 죽었을 때 이 기차에서 부활하나 보네. 부활하는 지점 보니까 이 초록색 레버는 앞으로 가는 거고 노란색은 뒤로 가는 거고 빨간색은 멈추는 거. 어, 근데 이게 뭐야? 파란색 지도? 이게 뭐지?
아, 기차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 기차 체력도 있고 기차 속도도 있고, 아, 아까 뒤에 달린 그 무기의 피해를 증가시킬 수도 있고. 와, 기차에 방어구까지 있는데? 그리고 이런 걸 올리려면은 아, 고철 같은 게 필요한가 보네. 와, 아니 이거 딱 잡은 다음에 그냥 두두두두두두두 하면 이거 찰스인지 추파추스인지 이거 다 녹는 거 아니에요? 와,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 쉽게 깨겠네, 그치? 다다다다다다. 아, 아, 무한이긴 무한인데 남발하면 총이 잠시 멈추는구나. 외부의 흠집은 좀 있지만 손상은 없는 것 같네. 아, 근데 이 아저씨 잠깐 말끝마다 헤헤헤 하면서 웃는데, 아, 뭔가 날 속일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이 드는데? 한번 시동을 걸어보겠나? 오, 시동 걸 수도 있나? 어, 이거 초록색 그냥 당기면 되는 거야? 와, 간다! 아, 잠깐만! 아니, 아저씨! 뭐야! 아니, 아저씨! 뭐, 아니, 마, 미리 말을 해줬어. 아니, 좋아, 좋아, 따려! 아니, 지금 다칠 뻔했잖아요. 잠깐만. 우리가 간다, 찰스? 아니, 이, 이 아저씨가 더 무서운 것 같은데. 뭐, 뭐, 뭔 소리. 와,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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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저씨! <laughs> 아저씨, 뭐 하는 지금 옆에서 뭐 하고 있어요? 아니, 옆에서 뭐 응원하는 거야, 뭐야? 아니, 찰스야! 추파추스야! 왜 이래? 와, 괴물! 괴물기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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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거 왜, 왜 안 나가? 아, 왜 안 나가냐고요? 다다다다다다다. 그렇지, 찰스야. 내가 누군지, 어, 아저씨, 아저씨, 미안해요, 아저씨. 나고자는 과감히 버리고 간다. 아니, 잠깐만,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옆에 잘 잡고 있어야지, 그러니까. 오, 잠깐만. 어, 어, 가버렸다. 어, 뭐야, 이거? 아, 이런 식으로 총을 쏴가지고 쫓아낼 수가 있는 거구나. 아, 근데 아저씨 괜찮아요? 아저씨, 아니, 아저씨가, 아니, 이럴, 이럴 줄 알았으니까 안전벨트를 잘 매야 돼, 이거는. 알을 찾게. 알이 뭐야? 어, 어. 아, 아들, 아들도, 아들을 찾으라고? 알이 아들이야? 아니, 잠깐만. 알은 또 뭐고 아들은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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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혼자 갈 수 있는 거 맞아? 맵을 펼쳐봤더니, 아, 이런 식으로 길이 나 있고, 아, 이렇게 엔피씨한테 가가지고 이제 미션을 받는 거구나. 어이, 어이, 우리 함께 이제 여행을 떠나게 됐는데, 너의 이름을 또 안 지어줄 수가 없지. 우리는 추추 찰스가 아니라 뿌뿌 찰쇠로 가자. 뿌뿌 찰쇠 줄여서 뿌쉐. 간다, 뿌쉐야. 뿌뿌. 이건 뭐야? 오! 어, 뿌뿌! 이거지. 그렇지, 달려! 잠깐만, 이거, 이거 오는, 오는 거 아닌가? 오, 오, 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 이거, 이거 잡고 있어야 되는 건가, 이거? 오지마! 너 오면 너 이거, 이거 다 녹, 녹여버릴 거야, 이거. 와, 어, 어, 잠깐만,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텐트 뭔데? 텐트 뭔데? 텐트 뭔데, 이거? 아, 맵 중간중간에 뭐, 이게 좀 맵, 뭐, 가볼 데가 있네. 아, 이거 괜히 내렸다가 지금 이거 찰스 오는 거 아니야? 저기요, 거기 아무도 없나요? 여기에 뭔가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냄새가 나는데. 어, 뭐야, 이거? 어, 아, 그렇지, 이런 게 있잖아. 아, 어, 뭐, 뭐, 먹었다, 이거. 아, 아, 이게 고철이구나. 이걸 가지고 기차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 뿌쉐야, 내가 네 밥 갖고 왔어요. 잠깐만, 고철로 뭐 업그레이드 시켜줄까? 어, 속도 늘릴 수 있나? 어, 아, 안 되네. 아, 고철이 두 개 필요해? 아, 그럼 기차 체력. 아, 이런 식으로. 오, 이렇게 체력을 늘리는 거구나. 간다. 오케이, 출발. 뿌뿌. 오, 뭐야, 뭐야. 오, 갈림길, 갈림길. 야야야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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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탑. 아니, 저기요, 저 지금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왼쪽으로 돼 있으면 어떡해. 아, 내려서 이거 바꾸는 거야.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I got it. 어, 천둥번개 뭐야?
어, 지렸어 지렸어. 오케이, 여기서 딱 후진을 딱 해주면은 띠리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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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 오예예예예예, 너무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여기서 딱 스탑 해주고, 그렇지. 다시 한 번 더 앞으로 가주면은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갈 수 있겠지? 역시 이거지. 그렇지. 뿌뿌. 아, 이거 하다가 자꾸 찰스 오는 거 아니야, 그렇지? 진짜 왠지 찰스를 부르는 약간 그런 신호 같은데. 오케이, 필수 미션 장소에 도착. 여기가 뭐 스토리 같은 거를 주는 그런 미션 장소인 것 같은데. 아니 아니 근데 잠깐만 토시야, 너 너 너 찰스 오면 혼자 가려고 지금 혼자 지금 이 앞에 있는 거야. 아, 이거 싫어하냐? 야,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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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따라라라라라라라. 아, 나 태우고 가야지. 혼자 가려고 그, 그러면 안 돼요. 정확히 여기서 딱 스탑. 나이스, 이거지. 절대로 내가 무서워서 그런 거 아니야. 널 위한 거야. 나 없이 너 어떻게 혼자 가, 그치? 그래 너도 잡혀 그러다가. 오 잠깐만, 어 요런데 고철이, 그렇지. 요런 거 그냥 몰래 몰래 가져야 되고, 이런 것도 스리슬 좀 가져가 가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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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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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아, 여기 사람이 있어가지고 미안, 미안, 아, 미안합니다. 제가 그런 게 아니라요. 저기 저기 뿌시에 뿌시에 제 친구 뿌시가 지금 밥을 못 먹어가지고요.
뭔 소리지?
괴물 사냥꾼이 도착하셨네. 괴물 사냥꾼을 보는 눈빛이 아니라 괴물 도둑놈을 보는 눈빛인데. 와, 이미 많이 싸워봤구나 찰스랑. 아, 근데 찰스가 많이 다쳤다 싶으면은 자기가 황무지로 도망간대. 섬에는 세 개의 알이 흩어져 있는데 세 개의 주요 광산에 담겨있지? 어 뭐야, 아까 아저씨도 알 얘기를 했었는데? 아, 그 세 개의 알을 모아가지고 중앙에 있는 사원에 갖다 놓으면은 찰스가 이제 안 도망가고 안 도망가고 죽을 때까지 싸울 거라고. 광산에 있는 알은 경비원들이 지키고 있다. 걱정 하덜덜덜덜 하덜덜덜 마십시오. 이 괴물 도둑, 아니 괴, 괴물 도둑놈이 괴물 사냥꾼. 바로 우리 토쉐랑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근데 집에 혹시 뭐 있나요? 아, 이 미리 미리 잠궈 놓으셨네. 아, 철저하시네. 그런데 지금 여기 바로 앞에 무기 미션이 있네? 근데 왜 빨간색이야, 무섭게. 여기 한번 가볼까? 어, 뭔 소리야? 방금 경적소리 났는데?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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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도망가? 왜 도망가? 아! <laughs> 미안해, 찰, 찰. 아, 이게 경적 소리가 나면은 찰스가 나타나는 거구나. 와, 근데 아까 빤스런 하시는 거 너무 너무 하시네. 좀 나한테 미리 좀 알려주시지. 일단 여기서 잠깐 스탑. 여긴데 여기 여기가 무기 미션인데, 근데 여긴 뭐야? 여긴 왜 또 불이 나 있어? 아니 뭐, 아니 아저씨, 아니 불 났는데 왜 여기서 그냥 아, 아 추워서 그러신 건가? 근데 혹시 아저씨 머리가 알 아닌가? 아, 아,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아, 찰스를 잡으려고 화염 방사기를 만드셨대. 오, 대박. 이거 나 주는 건가? 화염 방사기를 테스트하다가 헛간에 불이 났다. 아, 불을 끈 다음에 나보고 가져가라는데, 아유, 이거 불을 불을 어떻게 끕니까? <laughs> 잠, 잠시만요. 이, 이 불을 어떻게 끄지? 이 중간에 뭐 도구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어, 뭔가 길이 있어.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나. 이게 찰스, 어, 여기 이런 거 먹어주고 찰스의 냄새가 나는데, 어, 뭐야 이거? 레, 이거 뭐 왠지 레버 같잖아, 그치? 아, 이럴 줄 알았지. 그렇지. 바로 물 꺼준 다음에 가져가면 되는 거구나. 와, 여기 들어왔더니 잠깐만, 뭐 가져갈 게 뭐야?
오오 깜짝이야. 아, 아 페인트, 아 페인트 통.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 딱 먹어주고. 근데 화염방사기는 없는데요 아저씨? 화염, 어 뭐야? 어 버그 스프레이 바로 받았다. 아 이거 기차에 장착하는 거야? 아니 잠깐만, 뿌시야 뿌시야, 내가 새로운 무기를 갖고 왔어. 이거 화염방사기라는데. 아 여기 이미 달려있네. 아 버그 스프레이? 아 이런 식으로 무기를 이렇게 번갈아 가지고 낄 수가 있는 거구나. 와 뭐야? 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쏘는 거야. 이거 그럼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찰스 그냥 녹아버리겠는데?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연발은 안 되네. 한 발씩 딱 끊어 쏘는 거 같은데. 일단 그동안 모은 고철들로 체력 좀 높여주고 속도를 무지 빠지게, 아 빠지게 아니야 빠르게. 그리고 피해 레벨 증가. <gasps> 끝났다 찰스, 너 이제 끝났다. 잠깐만 어딨냐 찰스. 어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온다! 야 찰스 온다! 아 찰스! 뽀뽀 찰스 맞지 그치 이거 소리 아닌가? 아니 이거 찰스 올까봐 너무 무서워 죽겠다. 아니 어, 도대체 언제 오는 거야 찰스는. 오 뭐야 온다! 온다 온다 온다! 방금 소리 들렸거든요? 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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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리 찰스 일로와 일로와. 널 위해 준비했어. 파이어. 아 저기서 오고 있네. 안녕 찰스. 아 뜨거! 아유 아이 뜨거라! 아이 뜨거라! 어쩔 텐데 어쩔 텐데. 아 근데 이거 너무 느려. 야 이거 연사가 안돼. 아 찰스! 아, 아 이거 이런 식으로. 아, 잠깐만 이거 바꿔가지고 딱 한 다음에 두두두두두두두. 아 요런 식으로 쓰는 거구나. 제일 빠르게. 안녕 찰스. 난 뿌시라고. 에야야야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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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꾼 다음에 쭈쭈쭈. 아유 뜨거워요. 아유 뜨거워요. 다시 또 바꿔준 다음에 이거 딱 낀 다음에 다다다다다다다. <laughs> 이거지 이거지. 내가 발라 누구다? 내가 발라 쉐탄이다. 어디 어딜 가까이 붙으려고. 와 오케이. 야 이거 기차 세지고 무기 좋은 거 얻으면 대박이네. 오. 아니 그리고 보니까 아이템 중에 페인트가 있어가지고 페인트도 먹으면은 이거 뭐야 녹색? 오 뭐야 바뀌었어. 와 대박. <laughs> 무슨 이거 좀비 좀비 열차 같은데. 어이 어이 추추 찰스인지 추파추스 찰스인지 어이 어이 덤벼. 바로 내가 혼쭐을 내버려줄 거야. 알겠어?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